우리 원장님 검사로 재직하실 때 이런 주가 조작 사건이나 특수관계 사, 특수사건들을 좀 많이 하셨죠?
해본 적 있습니다.
예, 해본 적 있으시고. 제가 피피티를 하나 좀 띄워봐 주시겠어요? 이 삼부토건이 뭐 여러 우리 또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은 처음 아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들도 있습니다만 이 삼부토건이라는 회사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전에 뭐 우리 원장님 아시기로는 좀 제대로 된 회사입니까? 해외 이런 원조 사업이라 해외 저 건설 사업을 할 만한 충분한 역량과 이런 사, 어떤 실체를 가지고 있었습니까?
제가 중견기업에 대해서 뭐 너무 부정적으로 판단을 뭐 말씀을 드리거나 이런 게 조심스러운 것 같습니다.
잘 모르시죠? 짧게. 음, 그렇진 않았죠.
아, 그 판단을 내리기에는 조금
이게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도 이 삼부토건이 유라시아 경제인 협회, 즉 어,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을 어, 주최한 여기하고 엠오유를 체결했다라는 기사가 있었던 건 아시죠? 그때도 한번 주가가 좀 들썩였죠.
어쨌든 언론의 흐름이라든가 문제 제기한 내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표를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우리 동료 의원님 여러분들도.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주가의 흐름과 여러 가지 국채, 여러 가지 정부 관계자들의 내용들을 좀 한꺼번에 다 집어 넣어 봤는데요. 그 금감원장님, 저 국정농단 사건 때 윤석열 대통령하고 함께 수사팀을 이루었었죠.
예, 특검에 파견 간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 사-, 그때도 그렇지만 그런 사건들을 보면 결과적으로 그 당시에 많은, 어, 해당 처벌을 받은 사람도 있고 처벌을 받지 않은 사람들도 있고 관계, 정부 관계자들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자기들이 최은순 씨를 위해서 일을 했다고 생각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은 자기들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정부 관계자들, 그 당, 그 당시에 청와대에 있었던 경제수석이나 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에 관련된 일을 열심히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그것이 종국적으로는 최은순 일가의 국정농단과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복무하게 된 것을 그 당시 특검 수사팀이 밝혀낸 거고요. 저는 여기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지금 이 뭐 우크라이나 대통령 부인을 접견하고 그다음에 추경호 장관이, 추경호 장관이 가서명을 하고 그다음에 그 원희룡 장관이 여러 가지 어, 행사에 참석을 하고 또 그 밖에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삼부토건을 국토부 일 차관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팔 일 날 면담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일련의 과정들 속에서 실제적으로 이게 내가 삼, 여기에 있는 많은 정부 관계자들이나 또 관련 공무원들이 삼부토건 주가 조작을 위해서 내가 함께 하겠다 이렇게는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적으로 총체적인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있고 저도 서울시에서 일해봤고 청와대에서 일해봤지만 결과적으로 그러한 주된 대통령, 장관, 총리, 아, 부총리 이런 사람들의 일정이나 행사에 그런 그림들을 끼워 맞춰서 넣고 그것을 주가 조작 세력과 함께 공모해서 여러 가지 언론 플레이를 하고 하게 만드는 과정, 이것이 저는 이 사건의 어, 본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이 뭐 하나하나의 사건에 그러면 원희룡 아까 장, 저 금감원장이 원희룡 장관이 뭐 조사 대상이냐 아니냐, 이거는 본질적인 문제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금감원이 이 문제를 어, 다 조사할 수도 없습니다. 결국 강제 수사를 통해서 해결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지금이라도 빨리 검찰에 이 문제를 어, 넘기고 할 의향은 없습니까, 원장님?
말씀드린 것처럼 그 검찰이나 증선위 등 유관기관과의 협력 내용에 대해서는 공개된 자리에서 말씀드리기 좀 곤란하다는 점을 조금 다시 한번 확인.
아니, 구체적인 발언을 얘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런 결정을 할 시기가 왔고 저희들은 특검을 통해서 해결할 수밖에 없는 문제. 금감원이나 아까 말한 것처럼 금융위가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이 총체적인 정부 관계자들의 큰 그림하에 계획 속에서는
이제 굳이 물으시니까 과거 특검의 사례와 이거는 너무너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멀리 떨어져 있어서 비교 자체가 지금 대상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국토, 국토부 장관건에 대해서는 사실 삼부토건은 어떻게 보면 국토부 장관이 참석하는 행사에 자기들이 따라 붙은 건데 포럼 등에 대해서는 사실은 아니 근데 그러면은 지금은 제, 문제 제기를 뭐 예를 들어 특정 정치인이라든가 어떤 주요 그 문제 제기를 하시는데 그분들이 상관이 없는 사람인데 그 사람들의 그 사람들의 의혹 사건으로 지금 자꾸 저희한테 하시는 거고 저희가 사실관계를 확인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게 바로 비협이라는 거죠.
예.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주가 조작을 위해서 초청하셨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 아까 말한 것처럼 일정과 메시지를 통해서 개입하는 별도의 사람들이 있고 그거는 금감원이나 금융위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마무리해 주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수사기관의
아니,
자, 자, 박 의원님, 박
강제수사나 특검이 필요한 겁니다.
아니 근데 의원님도 행사에 가서 축사하시고 저도 행사 가서 축사하는데 행사가 축사했다고 거기 나쁜 사람이 있다 그래서 그게 다 저희 관련된 의혹 사건은 아니지
의원님 마무리해 주시고요. 저기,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실에서는 참석 대상이라든지 이런 걸 면밀히
않습니까?
자, 우리 금감원에서도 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빨리 신속하게 결론을 내려주셔야 돼요. 예, 예, 예,
어쨌든 저희가 아까 유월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로는 그거보다 훨씬 더 빨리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론 내려서 검찰에 뭐 수사를 의뢰할 거면 수사를 의뢰하고 마무리할 거면 마무리하고 마무리하고 빨리 해주셔야지 계속 들고 있으면 이런 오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제 들고 있는 건 아닌데요.
예, 예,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오해를 풀도록 하겠습니다.